오늘은 예수님께서 오신 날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성탄 주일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말씀하신 대로 아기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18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태어나셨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겠다는 겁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는지 묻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한 사람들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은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 있고 사랑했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그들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사람입니까? 그러면 사람들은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지 하나님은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몰랐던 것처럼 마태가 마태복음을 쓸 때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몰랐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신들에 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우스, 헤르메스, 아폴로 등과 같은 여러 신들의 이야기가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익숙한 신들의 이야기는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신의 이야기인가 하고 그들은 관심을 줄였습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있는 많은 신들 중에 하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에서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쓰는 이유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 일꾼된 자들이 전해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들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누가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썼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하고 있는 말들은 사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누군가가 만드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만들어진 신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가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 위해 편지를 썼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글을 썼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거짓말이 아니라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도 사도들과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리려고 했습니다. 마태가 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해 쓴 편지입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이방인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을 위해 쓴 편지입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유대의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덮기 위해 만들어낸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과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1장을 시작하면서 두 가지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족보를 보면 맨 처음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에 다윗이 나오고 그리고 이어서 요셉이 나옵니다. 족보를 통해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바로 그 메시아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다고 말한 후에 이어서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식과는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마리아는 요셉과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이입니다. 어느 날 요셉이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성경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장을 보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마리아가 임신하고 출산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가 깜짝 놀랍니다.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천사가 성령으로 잉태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들어본 적도 없고 경험해 본 적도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이 없다고 하자 마리아는 자신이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라고 믿게 됩니다.
마태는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할 것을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그 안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한다는 것은 아담의 죄와 상관없이 잉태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인이라는 겁니다. 아담의 죄 가운데 태어난 남자와 아담의 죄 가운데 태어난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아담의 죄 가운데 태어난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아이가 잉태되고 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죄와는 상관없이 잉태되셨고 태어나셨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간음을 했다라고 오해하게 됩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간음을 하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게 될 겁니다. 요셉은 마리아를 위험에서 건지기 위해서 조용히 이혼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성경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19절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은 마리아를 위해서 조용히 이혼하려고 했습니다. 성경 요셉이 이런 생각을 한 이유가 그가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과 관계된 사람들의 유익도 구합니다. 요셉은 마리아를 위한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를 살리기 위해서 조용히 이혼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주의 사자는 요셉에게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 망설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가 이미 알고 있는 그 사실을 요셉에게도 알려주셨습니다. 주의 천사가 와서 성령으로 잉태한다고 말한 대로 마리아는 임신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자도 없이 아이가 임신했다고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전한 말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마리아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요셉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요셉 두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했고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케 하셨습니다. 주의 사자는 요셉에게 태어날 아기에 대해서 알려주었습니다. 두 개의 이름을 알려주었는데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마리아를 잉태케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이가 태어나면 그때부터 이름을 갖게 되죠. 태어난 아기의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친척 중에서 누군가가 이름을 지어줍니다. 혹은 이름을 잘 짓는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서 태어난 아기의 이름을 짓게 됩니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의 아들에게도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주의 사자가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첫 번째 이름은 예수입니다. 21절을 보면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부르라고 했습니다. 예수는 여호와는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라는 이름을 천사가 주었으니까 매우 특별한 이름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라는 이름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는데 신약 성경에도 나옵니다. 누구나 아는 이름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예수라는 이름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말씀한 이후에 천사는 왜 예수라는 이름으로 불러야 하는지 그 이유를 밝힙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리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왜 예수라는 이름을 주셨습니까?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날 아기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죄에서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부터 33절은 예수라는 그 이름에 담긴 뜻을 좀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태어날 아들이 다윗의 위에 앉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과 우리 모두의 왕으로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영원히 다스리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우리보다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서 영광과 존귀를 받기 위해 오셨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왕이 해야 할 일은 왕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들의 영광과 존귀를 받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왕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을 다스리는 것만 왕이 해야 할 일은 아닙니다. 왕이 해야 할 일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 가운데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에 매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왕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를 빼앗아 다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두 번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주셨는데 임마누엘이라는 또 다른 이름도 주셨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하나님이 왜 오셨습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마태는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있습니다. 테러가 있습니다. 지진과 허리케인과 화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재산을 잃었습니다. 이런 세상을 보고 사람들은 불안해합니다. 왜 불안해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기억은 자유를 만들지만 망각은 포로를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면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망각하면, 잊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누렸던 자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는 세상에 포로가 되어버립니다. 망각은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을 잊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사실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너무도 많은 이들이 기억하기보다는 잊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오신 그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주저하지 않고 자신의 삶의 줄을 놓습니다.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여러 가지 이유로 주저하지 않고 삶의 줄을 놓아버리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이 사실을 망각하여 자신을 마음대로 다룹니다. 자신의 생명을 소홀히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을 망각하였기 때문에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내가 이룬 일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잊고 나니 자랑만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과거에 우리와 함께 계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계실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2월이 되고 크리스마스가 되면 거리는 시선을 끄는 화려한 조명으로 환해집니다. 흥겨운 캐롤로 흥겹기만 합니다. 그래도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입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신 그 밤 천사들은 크게 기뻐하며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 밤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던 천사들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의 기쁨이 우리의 삶과 가정마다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